자, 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연립부등식을 푸는 문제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위에 있는 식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거듭제곱인 거고, 얘는 삼십이인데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과 같죠. 그래서 얘를 밑을 다 이가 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의 자, 지수가 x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자, 삼십이는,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인 거죠. 이거의 루트는 바로 이분의 일 제곱과 같죠. 그래서 이의 이분의 오 제곱인 거고요. 그럼 그거의 x제곱이니까 얘도 x제곱인 거죠. 그래서 결국 이의 이분의 오엑스 거듭제곱이다 라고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의 이분의 오엑스 제곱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그 부등식인데 밑이 같죠? 밑이 같으니까 바로 지수끼리 비교할 수가 있어요. 지수끼리 비교하면 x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이쪽은 이분의 오엑스가 되는 거죠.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죠. 얘를 정리하면 됩니다. 자, 양변에 이 곱해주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고요. 얘는 오엑스. 오엑스가 넘어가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얘는 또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얘는 x 곱하기 이엑스고요. 얘는 이 곱하기 일인데 둘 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엑스에 마이너스 x니까 오엑스 나오죠? 마이너스 오엑스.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영보다 크답니다. 그럼 얘를 풀어주는 방법은, 자, 수직선 해놓고 영이 되는 x값이 이분의 일과 하나는 이죠. 는 없으니까 둘 다 비워놓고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블록이고 영보다 크면 여기하고 여기겠죠. 따라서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이죠. 자, 일단 좌변은 역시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일 거듭제곱인 거고요. 다음 우변은 구분의 일은 구분의 일은 삼분의 일의 제곱과 같죠. 근데 구분의 일에 여기 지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얘도 곱하기, 아, 곱하기가 아니구나. 얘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경우는 삼분의 일에 해놓고 지수끼리 곱하는 거잖아요. 곱해주면 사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삼분의 일 얘의 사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라고 이렇게 그 구할 수, 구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지우고요. 자, 이제 또 풀어보면, 자, 이제 밑이 같죠. 삼분의 일 같으니까 지수끼리 바로 비교하면 돼요. 지수 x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이쪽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자, 지수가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으면 지수끼리 비교할 때는 그 방향이 바뀝니다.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이항을 시키면 x제곱이고요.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 넘어오면 플러스 삼이죠. 역시 인수분해가 됩니다. 예, x 곱하기 x고요. 일 곱하기 삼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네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이죠. 이 차 부등식 역시 수직선 통해서 보면 영이 되는 x값이 일과 삼이고요. 는 없으니까 둘 다 비워놓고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다음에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겠죠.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죠. 이렇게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를 이제 수직선을 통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쪽 지우고, 자, 최종적으로 자, 얘는 수직선. 자, 숫자가 일단 제일 작은 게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네요. 얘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또는 이보다 크다라고 나오고요. 자, 얘는 일과 삼 사이로 나오죠. 그래서 공통 부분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즉 이 연립부등식의 해는요, 해는 이 초과 삼 미만 이렇게 해를 구할 수 있고, 그렇다면 A가 바로 이고요. B는 삼이겠죠. 그래서 더한 값은 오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